헝가리 여행 놓치면 안 될 주의사항 TOP 삼.
헝가리 여행을 계획 중이거나 가고 싶어하는 분들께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헝가리 여행. 헝가리는 독특한 문화와 아름다운 관광지로 유명하지만 여행을 즐기다가 발생할 수 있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헝가리의 화폐는 포린트 포린트입니다. 현지에서 사용되는 가장 일반적인 화폐이지만 유로나 달러로 환전하는 가게도 많습니다. 따라서 환율을 반드시 확인하고 현지에서 화폐를 교환할 때 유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헝가리의 공공교통수단을 이용할 때에는 반드시 표를 구입해야 합니다. 무임승차는 엄격히 처벌되는 사안이므로 표 없이 교통수단을 이용할 경우 벌금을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현지 교통수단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헝가리의 음식 문화를 경험하실 때에는 현지 식당의 특색을 잘 파악하고 주문하세요. 예를 들어 굴라시 구라시와 랑고스 랑고시는 헝가리 음식의 대표적인 메뉴입니다. 현지 음식을 즐기려면 음식 이름을 기억하고 주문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헝가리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위의 주의사항을 숙지하시고 즐거운 여행을 즐기시기 바랍니다.